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짬팡. 네, 이건 때리는 게 아니야. 예, 에너지를 주는 거야. 오해하지 마요. <laughs> 자, 이제 여러분들 근현대사로 들어옵니다. 우리가 앞에 이제 빠르게 정리했고요. 야, 진짜 예, 거의 이, <laughs> 이 칠십만 년의 역사를 우리가 지금 이게 아주 그냥 짧은 시간에 다 정리했고요. 자, 이제 한 백여 년의 역사, 근현대사를 지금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열네 문항이 나와요. 열네 문항이 나오니까 여러분이 좀 잘 정리를 좀 해놓으셔야 됩니다. 조금은 여기 좀 디테일하게 들어갈 겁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 개항기, 개항기를 출발시킬 때 원래 강화도 조약에서 출발해야 되는데 그 전에 흥선대원군, 예, 흥선대원군부터 우리가 좀 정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흥선대원군, 이 흥선대원군의 그 목표, 이 흥선대원군의 목표가 뭐였냐면, 예, 크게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면, 예, 흥선대원군은요, 기본적으로 쪼쪼쪼, 흥선대원군은 쪼쪼쪼, 네, 바로 어, 일단 기본적으로 왕권 강화입니다. 네, 왕권 강화고요. 네, 그 다음이 민생을 안정시키는 것. 그 다음이 예, 통상수교 거부입니다. 통상수교 거부. 요게 이제 흥선대원군의 핵심 정책들이에요. 자, 그럼 이제 이런 것들이 왜 나왔느냐? 여러분들 우리 앞에서 조선시대 배웠죠. 정조까지 배웠잖아요. 정조가 죽어요. 죽게 되면서 그의 아들 순조가 너무 어려. 어린 상황 속에서 왕이 되면 힘이 없어. 정조처럼 힘이 없어. 그때 이제 소수 가문들이 등장을 해요. 그 소수 가문들이 바로 세도 가문들. 이 세도 가문들이, 그러니까 세도 정치라고 하는데, 이 왕권을 추락시키고 있는 상황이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흥선대원군은 왕권을 강화시키려고 했던 것이고, 그 다음이 이 세도 정치 가운데서 정말 이 부정과 부패가 정말 그 백과사전처럼 나와. 삼정의 문란, 삼정의 문란. 요거는 뭐냐면, 예, 세금 정치가 다 망가진 거예요. 그냥 막 고리대에다가 막, 막 엄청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런 어떤 이유들 때문에 벌어졌던 이 삼, 세도 정치라는 삼정치, 이런 어떤 문제 때문에 벌어졌던 그 사건이 뭐였냐면, 이때 뭐 홍경래의 난이라든지, 홍경래의 난, 난이라든지, 또는 임술 농민 봉기라든지, 아유, 농민, 그러니까 농민 봉기.
예, 농민 봉기가 그냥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어떤 그런 상황들이었다. 그래서 문제 이때도 이제 이게 하도 문제가 되니까 이 문제 좀 해결해 보려고 이 임술 농민 봉기 때는 예, 삼정 이정청, 삼정 이정청. 왜냐면 지금 이 삼정이 물, 물, 문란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삼정 이정청은 뭐냐면 다시 원위치에 돌리기 위해서 만든 관청이라는 뜻이에요. 삼정 이정청이 세금 문란, 전세 공납 역 문란 내가지고 이걸 해보려고 했는데 잘 되질 않습니다. 어쨌건 뭐 이 삼정 이정청이 나왔을 때 이, 이때의 어떤 그 시대적인 어떤 분위기 속에서 만든 드라마, 그 드라마가 바로 철인왕후. 예, 그게 딱 요때, 예, 요 철종하고 그 부인 철인왕후의 그 이야기가 이제 이때 아주 코믹하게 그려졌던 것이죠. 자, 좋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걸 이제 고치기 위해서 고종의 왕 아버지죠. 예, 고종의 아버지. 예, 흥선대원군. 이 고종이 또 어렸거든. 어린 과정에서 왕이 되었기 때문에 그의 아버지가 권력을 장악하는 어떤 그런 모습 보이는데, 그래서 왕권 강화, 민생 안정, 통상수교 거부 정책이라고 하는 이런 정책들을 지금 수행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왕권 강화의 대표적인 어떤 그 상징적인 게 뭐였냐면, 예, 바로 경복궁의 중건이에요. 왜냐면 경복궁이 이 임진왜란때 불타버렸거든. 그 이백칠십 년 동안 그냥 폐허 상태로 있었거든요. 그걸 다시 예, 중건했던 인물이 바로 흥선대원군. 왕실의 어떤 권위를 다시 한번 올려보겠다라고 했던 그런 모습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민생 안정책에서 대표적인 게 있다면 이건 뭐냐면, 가장 대표적인 게 양반들도 포를 내라는 거예요. 그 기본적으로 군대 안 간 대신에 포를 내면 군대를 안 갔잖아. 근데 기본적으로 양반들은 군대를 안 가요. 그러니까 양반들은 포를 낼 필요가 없었는데 양반들도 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였냐면 호포제, 호포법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어떤 그런 모습들이 지금 보이고 있는데, 외교적인 면에서 통상수교 거부예요. 통상수교 거부. 자, 이때 이제 외국의 그 이양선들, 모양이 다른 배들이 마구마구 들어온다는 얘기죠. 자, 그 과정 속에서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바로 제, 병, 남, 신. 오케이. 요 제병남신이라고 하는 요 과정을 여러분들 좀 기억을 좀 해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제너럴 셔먼호 사건. 요 제너럴 셔먼, 그러니까 미국 배예요. 미국 배가 와가지고 괴롭혔던 거죠. 그래서 이 미국을 다 불태웠어요. 여기 타고 있는 사람까지. 요게 이제 나중에 원인이 되어가지고 벌어졌던 사건. 미국이 이제 항의를 했겠지. 그래서 미국하고 싸웠던 신미양요. 그 다음이 아, 병인양요가 있어요. 이게 또 병인양요 뭐냐면 그 앞에 천주교, 프랑스 천주교 박해 사건이 있었거든. 그 천주교 박해 사건 때문에 벌어진 게 바로 이 병인 양요입니다. 이건 프랑스와 싸운 거야. 프랑스. 그럼 프랑스와. 신미양요는 미국하고 싸운 거고, 병인 양요는 프랑스와 싸운 거예요. 예, 천주교 박해 때문에 나온 거고, 신미양요는 제너럴 셔먼 사건 때문에 나온 것이죠. 그래서 제병남신을 기억을 해둬야 돼요. 이 남은 뭐냐면 외국 사람들이 이 흥선대원군하고 이 통상수교를 하기 위해서 흥선대원군의 아버지 묘예요. 여기를 파헤쳐가지고 흥선대원군과 협상을 하려고 해도 이게 말, 이건 말도 안 되는 이런 만행을 저지른 거야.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제병남신, 예, 그런 과정이 있었다라는 걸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건 이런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모두 거부했죠. 예, 모두 거부하고 결국 신미양요 직후에 딱 척화비 세워요. 우리는 너희들하고 이야기하지 않는다. 음, 통상하지 않는다. 이거 통상하자고 하는 건 바로 매국이다 라고 하는 척화비를 딱 세웠던 내용들이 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또 기억할 게 뭐냐면 이 병인 양요 때 활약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좀 기억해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병인 양요 때 활약했던 인물은 바로 양헌수. 양헌수, 예, 바로 정족산성에서, 정족산성에서 양헌수 부대가 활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신미양요. 이 신미양요 때는 대표적인 인물이 있다면은 바로 어재연, 그 어재연, 어재연이 광성보. 예. 요런 그 인물들만 여러분 좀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흥선대원군이 요런 과정, 요런 개혁을 거치는 과정 속에서 십 년을 버텼어. 예, 하지만 결국 고종이 이제 십 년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고종이 왕이 된 거야. 이제 왕이 되었지만 이제 실질적으로 권력이 없었는데 권력을 이제 회수한 거죠. 이십 대가 되니까. 자, 이러면서 흥선대원군 시대가 종료가 되고 이제 진짜 고종의 시대가 열린 거예요. 그 고종의 시대가 열리면서, 고종의 시대가 열리면서 체결했던 조약이 있다고. 이제까지는 통상수교 거부였잖아요. 그죠? 이제 통상수교 거부였는데 이제 통상수교 거부 말고, 자, 이제는 새롭게 바로 개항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개항이 뭐다? 자, 이러면서 이제 일단락이 되는 거예요. 쫙 되고 개항을 하는데 그 개항이 바로 강화도 조약이다. 네, 이제 통상수교 거부가 아니라 통상을 하는 거야. 예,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게 되더라. 강화도 조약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예, 불평등한 조약입니다. 강화도 조약은 불평등한 조약이다라는 것이죠. 예, 불평등한 조약, 불평등한 조약이면서 최초의 근대적인 조약이기도 합니다. 자, 이 강화도 조약을 계기로 해서, 강화도 조약을 계기로 해서 어디가 이제 문을 여냐면 처음으로 부산, 부산이 이제 문을 엽니다. 부산이 개항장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원산, 인천 이런 식으로 열게 되는데, 어쨌건 이제 문이 열린 거야. 강화도 조약을 통해서 문이 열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당연히 개화 정책을 이제 전개하게 됩니다. 개화 정책을 전개하게 되는데, 개항했으니까 이 개화 정책을 이끌었던 조직, 그 조직이 어디냐면 기억해 놓으세요. 바로 통리기무아문이에요.
통리기무아문이라는 곳입니다. 개화정책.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팔십 년대, 이거 이제 천팔백칠십육 년도거든요. 이게 지금 언제냐면 천팔백칠십, 연도 외우지 마세요. 이제 내가 그 시기만 잡아주려고 하는 거야. 천팔백칠십육 년도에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는데 이게 팔십 년대 이제 개화정책을 추진을 하는데 그 팔십 년대 개화정책을 이끌었던 지도부, 그 지도부가 바로 통리기무아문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제 구십 년대도 개화정책을 추진해요. 팔십 년대 개화정책과 구십 년대 개화정책이 있는데 팔십 년대 개화정책을 주도했던 그 조직이 통리기무아문이고 구십 년대 개화정책을 추진했던 기구는 군국기무처예요. 그래서 팔십 년대 키워드가 통리기무아문이고 구십 년대 키워드가 군국기무처야. 그래서 그걸 좀 구분하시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정리 좀 해드렸던 겁니다. 자, 개화정책을 추진하는 과정 속에서 좀 제일 핵심적인 내용들이 뭐였냐면 바로 예, 구식군대, 그러니까 신식군대를 설치하기 위해서 구식군대, 신식군대 바로 별기군. 네, 이 별기군이라는 걸 만들어. 이게 신식군대야, 신식군대. 구식군대 축소해. 오군영을 이영으로 축소를 시켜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과정 속에서 누가 제일 불만이 있겠어? 당연히 이 개화정책 과정 속에서 피해를 본 사람들은 구식군인들이잖아. 그 구식군인들이 개화정책에 반대해서 들고 일어난 사건이 벌어져. 그 사건이 뭐다? 그 사건이 바로 임오군란이라는 거예요. 예, 임오군란. 말 그대로 군인들이 난을 일으켰다는 이야기죠. 자, 이 임오군란, 이 임오군란을 진압한 나라, 그 진압한 나라는 청나라입니다. 아, 청나라가 들어와서 진압을 하는데, 어, 이 진압하는 과정 속에서 조약을 체결해요. 자, 이제부터 중요한 겁니다. 이건 시험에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조약을 체결하는데 어떤 조약을 체결하느냐. 자, 먼저 일본과 조약 체결한 게 제물포 조약이라는 거예요. 제물포. 제물포 조약 이런 걸 체결하고, 청나라와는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 이런 걸 체결합니다. 네, 너무 중요해. 자, 제물포 조약. 제물포 조약은 뭐냐면 일본군이 와서 그러면 자기네 나라 공사관을 지키겠다라는 거예요. 예, 이 제물포 조약은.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은 뭐냐면 지금 이 임오군란이 진압한 나라가 청나라잖아, 청나라. 그지? 그러니까 청나라 대가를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나라 상인들이 내지에 들어와서 상행위를 할 수 있도록 해준 거예요. 왜냐면 강화도 조약에서는 여러분들 바로 부산항, 그러니까 요 안에서만 상행위를 해야 되는 거거든. 내지로 못 들어와요. 그러니까 내륙으로 못 들어온다는 얘기야. 그런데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 이게 이만큼 시간이 지난 거잖아요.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에서는 이게 가능해진 거지.
조청 상민 수륙무역 장정에서는. 자, 이러면서 예, 이제 외국 군대도 주둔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외국 상인들도 내지로 들어올 수 있는 그 계기, 이 계기가 바로 조청 상민 수륙무역 장정이다 라고 한 걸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을 좀 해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 체결한 또 조약이 하나 있어요. 물론 임오군란은 아니었지만 이 과정에서 체결한 조약이 뭐였냐면 그게 바로 빰빰빰빰빰빰 바로 조미수호 통상조약이에요. 조미. 미국과, 미국과, 미국과도 통상을 체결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알겠지만 미국과는 이렇게 지금 제너럴 셔먼호 사건 때문에 싸웠던 나라잖아. 그 나라와 지금 예, 통상을 체결하게 되는 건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강화도 조약 때 이 내용을 좀 살펴보면 이 강화도 조약은요, 바로 관세, 관세가 없어요. 관세가 없어요. 그냥 일본 가격이 그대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거야. 그런데 이 조미수호 통상 조약에서는요, 바로 관세 조항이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예, 관세 조항이 들어가요. 관세 조항이 들어갑니다. 예, 이러면서 이제 다른 나라. 그러니까 이, 이, 이 천팔백팔십이 년 요 띠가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천팔백팔십이 년 요 임오군란 요 띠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외국 상인들이 우리나라의 물건을 갖고 들어와서 내륙까지 들어올 수 있는 길도 열렸고, 그 다음에 그때 이제 관세 조항도 또 다 적용이 되고, 이런 어떤 그 모습들이 이제 만들어지게 된 시점, 이게 임오군란이라는 얘기죠. 자, 어쨌거나 이제 임오군란 진압한 나라가 어디라 그랬어요? 청나라라고 했잖아. 청의 내정 간섭이 강한 거야. 이거 막 영수 내민다고요. 야, 뭐 이것도 줘, 저것도 줘. 이때도 이제 그랬던 거예요. 왜 청, 청나라가 막 내정 간섭하니까. 그래서 들고 일어나는 사건. 그 사건이 뭐냐면 바로 그게 갑신정변이에요. 갑신정변. 자, 천팔백팔십사 년에 있었던 갑신정변. 요거는 진짜 백여 년 전 신세대들, 엘리트들, 엘리트들이 중심이 되어가지고 일종의 쿠데타를 일으키게 된 사건. 이게 바로 이제 갑신정변이다라는 건데, 이 갑신정변은 여러분들, 갑신정변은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청에 의해서 진압이 돼요. 이때 체결했던 그 조약들이 뭐였냐면 바로 일본과는 한성조약 이란 걸 체결해서, 왜냐면 이때 이제 일본 그 공사가 다 불태워버리거든요. 그래서 그 배상금을 지불하는 예, 그런 모습들. 왜냐면 어, 이 갑신정변 때 이제 일본이 배후가 있다, 아, 이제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이제 일본 공사 불태워버리는 거예요. 거기다 배상금 지불했고요. 근데 이 과정 속에서 갑신정변을 이게 또 청나라 진압을 해요. 임오군란도 청나라가 진압해, 갑신정변 청나라 진압하는데 이 진압한 과정 속에서 일본과 아주 작은 전투가 벌어져요. 창덕궁에서. 근데 여러분들 알겠지만 그 작은 전투가 엄청난 전쟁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청나라, 이게 임오군란 계기로 해서 지금 일본군 들어왔잖아. 제물포 조약으로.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진압하면 청나라 들어왔잖아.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청나라와 일본군들 같이 있단 말이야. 임오군란 계기로 해가지고. 근데 그게 이제 갑신정변 때 소규모 전투가 벌어진 거야. 서로들 이거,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전쟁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그 다 철수해요. 그 철수하는 조약이 뭐였냐면 이게 바로 텐진 조약이라는 거야. 텐진 조약.
텐진조약. 네. 이 갑신정변이 이제 벌어지게 된 그, 그 계기는 우정총국, 지금의 우체국이죠. 쉽게 얘기하면 이 우정총국에서부터 출발되었던 건데 결국 삼일천하로, 예, 삼일천하로 종료가 되었던 사건, 이게 바로 갑신정변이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임오군란 결과 맺은 조약, 갑신정변 결과 맺은 조약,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 됐죠? 자, 어쨌건 소수의 엘리트들이 중심이 되어서 이 위로부터의 개혁 운동이 지금 이루어진 거예요. 예, 위로부터의 개혁 운동. 예, 소수의 엘리트가 중심이 되어가지고 그들이 세상을 좀 빨리 바꿔보자라고 했던 운동은 결국 실패로 들어갔어. 근데 정확히 십 년 뒤, 천팔백, 이게 팔십사 년이잖아. 천팔백구십사 년도에 이제는 아래로부터의 개혁 운동이 벌어진다고요. 그게 뭐냐면 바로 동학 농민 운동이라는 겁니다. 이 동학 농민 운동은 아래로부터의 기층 민중들이 중심이 되어가지고 세상을 바꿔보자 라고 했던 운동, 이게 바로 동학농민운동이다 라는 것이죠. 자, 이 동학농민운동은요, 이제까지 개화정책 이후에 지금 뭐 쌀이 그냥 이, 이 저 강화도 조약 이후에 이 쌀이, 쌀이 그냥 막 무제한으로 그냥 막 나가는 거예요. 지금 쌀 수출이 되니까. 우리가 먹을 쌀이 지금 일본으로 나가니까 우리는 배고파. 쌀값은 올라가. 농민들은 살기 어려운 거예요. 근데 가뜩이나 이제 이런 어떤 개화정책 추진하는 과정 속에서 세금은 또 들어가고 있지. 돈은 또 내고 있지. 힘든 거야. 결국 이게 터진 거예요. 그래서 그럼 그 배후가 뭐냐? 이거 다 일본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라고 해서 이 동학은요, 국내 질서에 대한 저항, 그리고 국외 세력에 대한 저항, 그래서 반외세, 반봉건 특징을 가지고 있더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 동학, 어, 동학 그 봉기의 어떤 도화선이 되었던 사건들, 그 사건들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기본적으로 이 조병갑, 이 폭정, 이게 그 탐관 오리들 있잖아요. 그죠? 이 조병갑의 어떤 폭정, 조병갑의 어떤 폭정, 세금을 막 거두고 막 난리가 난 거야. 어, 이런 폭정들에 의해서 터졌어. 예, 그러면서 이 농민들이 왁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황토현, 황룡촌, 예, 황토현, 황룡촌 전투를 다 승리로 이끌어. 그리고 나서 어디를 들어오냐면 전주성. 그리고 나서 전주성을 함락을 해요. 예, 전주성을 함락하는 사건. 이러면서 정부도 깜짝 놀란 거예요. 뭐 전주가 어디야 여러분들. 전라도 제일 중요한 데 아닙니까? 전라도 곡창지대 아니야. 농민들이 여기 장악한 거야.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결국 농민들과 화해를 해. 그 화해가 바로 전주화약이라는 겁니다. 이 화해가 바로 전주화약. 여기서 이제 전주성 함락한 이후에 이제 전주화약을 체결하는 그 과정까지.
그러면서 이 전주화약 체결하면서 농민들이 자체적으로, 자체적으로 개혁을 이끄는데 그 개혁 기구가 뭐냐면 집강소예요. 집강소. 그 개혁 기구가 집강소. 예, 그래서 폐정개혁 뭐 이런 것들을 지금 단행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아, 이때 이제 어떤 결정적 사건이 벌어지냐면 일본이 이거, 이걸 진압한다고, 이걸 진압한다고 또 청나라가 들어오고 또 일본이 들어와요. 왜냐면 이 텐진 조약, 이 텐진 조약 때문에 텐진 조약 이제 철수하는 거 아니야. 철수하는데 나중에 혹시 한쪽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상대편한테 알린다 라고 하는 조항이 있어요. 그 조항이 있어가지고 청나라 진압하러 들어오니까 지금 그냥 임오군란도 청나라 진압, 갑신이면 청나라 진압, 동학도 청나라 진압하러 온 거야. 그때 이 텐진 조약이 발효되면 일본은 들어온 건데 일본은 동학농민운동을 진압하면 전라 쪽으로 가야 되는데 전라 쪽으로 안 가요. 어디로 가냐면 바로 서울로 옵니다. 서울로 오면서 무슨 일을 했냐면 아주 결정적인 엄청난 사건을 하죠. 바로 경복궁을 점령해요. 경복궁을 점령합니다. 일본에 의해서. 네. 경복궁이 점령된 사건이 벌어져요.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경복궁 점령 사건. 자, 이 경복궁이 점령되니까 이게 이제 뭐냐면 일본은 지금 앞에서 앞에서 이 갑신정변 때 사실은 청과 일본이 붙었는데 일본이 깨갱했거든. 십 년 동안 칼을 간 거야. 언젠간 청과 붙는다. 왜냐면 조선이란 나라를 자신들 어떤 식민지 나중에 만들려면 청나라가 있으면 안 된단 말이야. 청나라 물리쳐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아예 경복궁을 점령해서 고종을 인질로 잡고 청나라와 선전포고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벌어진 게 바로 청일전쟁이에요. 경복궁 점령하면서 벌어진 사건, 이게 바로 여기 발단이 되어서 청일전쟁이 벌어진 거예요. 청일전쟁. 청일전쟁이 벌어지게 되었더라라는 것이죠. 자, 이 청일전쟁이 벌어지니까 농민들이 뭐야? 고종이 인질로 잡혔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래서 다시 일어나요. 다시 일어나요. 예, 다시 일어나면서 싸운 사건, 그 마지막 동학농민운동의 마지막 사건이 바로 우금치 전투라는 겁니다. 마지막 전투가 이 공주의 공주, 예, 우금치 전투. 이렇게 하면서 동학농민운동이 결국은 진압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이 과정에서 경복궁을 점령했잖아요. 점령한 그 일본, 이 일본이 뭘 했냐면 일본이 주도하에 전개한, 전개한 개혁이 있어. 그 개혁이 뭐냐면 바로 갑신정변, 동학농민운동, 자, 이런 것들을 모두 수용을 한, 모두 수용을 한 개혁을 단행하게 됩니다. 그 개혁이 뭐냐면 그 개혁이 바로 갑오개혁이라는 거예요. 갑오개혁. 천팔백구십사 년이야. 이 동학농민운동도 같은 해야. 갑오년이야. 그런데 이 갑오개혁은 바로 갑신정변의 요구도 수용했고, 그리고 동학농민운동의 요구도 수용해. 예, 그 대표적인 것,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바로 핵심적인 내용이죠. 바로 신분제의 폐지예요.
신분제의 폐지. 이런 어떤 내용들을 다 갑신정변도 주장했고 동학농민 주장했거든. 이걸 이제 수용하는, 예, 수용하는. 왜냐면 동학, 갑신정변 실패했고 동학농민 실패했으니까 신분제 폐지 안 됐잖아. 주장만 한 거야. 이걸 수용한 게 바로 갑오개혁인데, 내가 이야기했지만 이 갑오개혁을 이끌었던 조직이 어디냐면 바로 군국기무처라고요. 군국기무처. 내가 아까 얘기했지. 팔십 년대 개화정책을 추진했던 중심은 통리기무아문이고 구십 년대 개화정책을 추진했던 기구는 군국기무처라고요. 근데 이 갑오개혁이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의의를 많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갑오개혁, 군국기무처 중심의 이 갑오개혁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들을 좀 보자면, 먼저 네, 드디어, 드디어 법적으로 이제까지 존재했던 신분제가 폐지가 돼요. 신분제의 법적 폐지가 이루어지게 된 역사적 순간, 그 역사적 순간이 지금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더라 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뭐 도량형의 통일이라든지, 도량형의 통일이라든지, 어허, 뭐, 어, 여러 가지 어떤 그 일들, 그 다음에 뭐 과부의 재가가 허용된다든지, 과부의 재가가 다시 결혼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허용된다든지, 그래서 이런 어떤 그 갑오개혁들이 이 군국기무처에 의해서 지금 시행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 어, 그러니까 앞에 있었던 갑신정변과 동학농민운동의 어떤 요구들, 이런 요구들이 굉장히 많이 수용되면서 이 갑오개혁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들. 자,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요게 이제 아주 천팔백구십사 년부터는 엄청난 격변기에 해당돼. 예, 그러면서 결국은 아, 정말 우리가 이제 무너지게 되는 어떤 그 흐름으로 가게 되는데, 그 과정은 제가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오개혁 이후 상황은 다음 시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